오늘 아론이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애굽에서 우리를 이끌어낸 신이 바로 이 금송아지다 이런 식으로 하는 것처럼 자꾸 사람들은 눈에 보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이 눈에 보이는 것은 사실은 우상을 쫓는 것이지 하나님을 쫓는 것은 아닙니다. 여러분이 영적인 비밀을 알아야 육신적인 축복도 오는 것이에요. 근데 영적인 비밀을 알지 못한 채 자꾸만 육신적인 축복을 돌려고 하니까 기독교를 향하여 욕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존심을 완전 망가뜨리는 이런 문제가 돼버린 것입니다. 이 영적인 비밀을 알게 되면 여러분 자신이 먼저 신분과 운명이 하나님의 자녀로 바뀌는 것이죠. 그러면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누가 시비를 걸어도 반응이 없어야 돼요. 그런데 누가 시비를 걸으면 반응을 보인다. 이 말은 뭐냐면 감정에 따라 움직이는 육신적인 사람으로 길들여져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 예수사랑교회는 누가 육신적으로 여러분을 건드려도 브레이크를 잡습니까? 안 잡습니까? 그렇습니다. 반응을 안 보이는 것이지요. 뭔지 아세요? 하나님이 살아서 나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통해서 역사하십니다. 그게 비밀이거든요. 그래서 신분과 운명이 바뀌어야 사단과 죄 노예에 길들여지지 않는 것입니다. 사단이라는 놈은 나는 사단이다 이렇게 오지 않고 육신적인 감각에 따라 육신적 생각을 가지고 움직이게 만드는 게 사단의 전략입니다. 그 생각에 따라 인생의 삶을 살기 때문에 끊임없이 노예로 전락해져 가는 거예요. 그래서 전혀 그리스도를 알기보다는 자꾸만 육신적인 우상화해버리는 것이죠. 그래서 명예적이고 주권적이고 어떤 경제로 인해서 뭔가 오면 이것이 응답인 것처럼 이렇게 자신도 모르게 전락해버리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니까 딱 하나를 잃어버린 거예요. 그리스도라는 단어를. 여러분이 그리스도 하나를 소유하고 있으면 세계가 여러분의 것이고 만물이 여러분 앞에 복종되어지는데 이 비밀을 모르고 여러분이 몸부림을 치고 열심주의로, 신비주의로, 인본주의로, 율법주의로, 박애주의로 막 온통 무엇인가를 막 믹서해서 인생을 살아가려고 하는 것입니다. 이걸 보고 종교라고 그러는 것입니다. 종교는 결국은 재앙이 여러분 개인에게 들이닥치는 거예요. 사람들은 육신적인 축복을 받기 위해서 막 몸부림을 치는 거예요. 사실은 깊은 내면, 깊은 동기를 찾아보면. 그런데 우리 예수사랑교회는 신분과 운명이 바뀌었고 사단과 죄 노예에서 해방받고 그리스도를 알고 그리스도의 권세를 소유한 이 시대의 주인공들입니다. 이걸 가지고 있어야 사람도 이기고 권력도 이기고 만물을 복종할 수 있는 귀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는 줄 믿습니다. 왜 우상을 하나님이 섬기면 그렇게 화를 내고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있기를 거부하느냐? 우상 숭배는 사단을 섬기기 때문에 그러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우상을 섬긴다라는 말은 창세기 3장 사건에서 못 빠져나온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어려움이 있는 사람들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움직이지 말고 도대체 하나님이 인간들에게 무슨 답을 주었는가를 찾아내는 것이 해결하는 방법입니다. 근데 사람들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자꾸 우상을 섬기는 거예요. 어려움 속의 문제 앞에. 그러니까 복잡해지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20장 4절 5절에 보니까 우상 숭배가 왜 나쁘냐면 너희 아비로부터 3세대까지 이르러 저주를 받을 수밖에 없는 통로를 열어주는 거예요. 한마디로 말하면 나는 내 집안에 저주가 들어오시오 하고 문을 열어주는 게 우상숭배예요. 여러분의 가정에 살인자가 들어온다면 문을 열어주면 되겠습니까? 그렇죠. 여러분 회사에, 여러분 사업장에 파괴시키는 저주의 세력이 군대로 떼거지로 들어온다고 하면 그 문을 열어주겠습니까? 그런데 그 문을 열어주는 방법이 뭐냐? 우상숭배예요. 우상숭배는 사단의 전략이기 때문에 구원받아놓고 우상숭배에 빠지면 죽는다 이 말이에요. 사람들은 구원을 받아놓고 우상숭배한다니까. 오늘날 지금 기독교인들이 점쟁이한테 찾아가서 점을 보는 권사, 장로 자녀들이 목사 자녀들까지도 어느 날짜를 해야 되는지를 날짜를 봐야 되니까 이런 상황까지 빠져 있어요. 그럼 결국은 뭐예요? 구원 받아놓고 귀신이 들어가 버린 거예요. 그래서 모세가 십계명 돌판을 깨뜨려 버린 거예요. 하나님의 언약과 축복을 너희는 받을 자격이 없다 할 만큼 십계명의 돌판을 깨뜨려 버린 거예요. 그러면서 우상숭배 주동자들을 색출해서 다 죽여버렸어요. 그만큼 우상숭배가 사단의 통로기 때문에 절대 하지 말라라는 게 하나님의 경고예요. 근데 오늘날 찬란한 교회당이 우상숭배이기 때문에 지금까지 1948년도에 이스라엘이 회복되어졌는데 성전은 회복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아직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통곡의 벽에서 울고 있는 거예요. 예루살렘 성전을 정복 못했어요. 아직도. 왜? 성전 중심으로 우상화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무너뜨려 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우상숭배하는 자들을 색출하여 그들을 죽이는 내 족속들에게 너희는 내게 헌신했으니 내가 너희를 복을 주실 것이다. 구원 사역을 위해서 우리는 부름받았기 때문에 절단코 하나님의 자녀는 우상숭배하면 안 됩니다. 구원 사역을 위하여 부름을 받은 사람은 절대 여러분이 먼저 육신적인 축복을 추구하지 말고 먼저 여러분의 자신의 신분과 운명을 바꿔버려요. 그때 하나님의 놀라운 성령의 권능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단의 전략을 여러분이 사로잡아 그리스도 이름으로 무너뜨릴 때 하나님의 증거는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증인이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모세는 구원 사역을 위하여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다라는 것을 알고 우상 숭배하는 자들을 위하여 생명건 기도도 할 뿐 아니라 80세 광야 인생에서 모든 게 사라져 버렸어요. 얼마만큼 아무것도 없느냐? 마른 막대기 하나만 남은 거예요. 무엇으로 만들기 위해서? 구원 사역을 하기 위해. 절대 우상숭배, 내 육신적 동기를 가지고 내가 인생을 살면 나는 안 되는구나. 이걸 깨닫게 하기 위해서 전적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만 되는구나. 이것을 모든 사람들에게 말하게 하기 위해서, 구원 사역을 이루기 위해서 여러분 인생의 마른 막대기를 갖게 만든 거예요. 광야 인생 속에 80년 동안 모세는 얼마나 번민과 염려와 불안과 낙심과 절망을 했는지 몰라요. 한마디로 말하면 인생의 답을 얻지 못한 상태로 전락해 있었던 거예요. 그런다고 해서 모세의 신앙이 여러분 잘못됐습니까? 나이 40이 되매 이스라엘 백성들을 생각한지라. 레위인 남자와 레위인 여자가 결혼을 해서 아이를 낳는데 너무나 아름답고 준수하였고 40년 동안 왕궁에서 사는데 학문과 모든 기능이 최고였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모세를 미디안 광야에 40년 동안 처절한 인생을 살게 만들었느냐? 구원 사역을 이루기 위해서. 인간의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으로 되느니라. 이거 깨닫기 위해서. 오늘 혹시 내가 무엇인가를 하려고 하는 사람들 착각하지 마시고요. 오늘 반드시 약속을 지키는 하나님은 우리에게 약속의 땅으로 올라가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여러분이 그리스도 이름으로 올라가는 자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모세가 본 것이 뭐예요? 처절한 인생 앞에 불꽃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을 본 거예요. 가시떨기 나무에 불이 붙었는데 이게 꺼지지도 않고 계속 불꽃이 일어나는 거예요. 아니, 나무 까지면 타면 사라져야 되는데 사라지지 않는 거예요. 능력을 본 거예요. 불꽃 가운데 나타난 하나님의 능력을 보면서 하나님의 계획을 듣게 된 거예요. 하나님의 계획을 내 영혼에 담지 않고 인생을 살면 실패하는구나. 이거 발견한 거예요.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오늘부터 여러분 마지막 구름 타고 올라가시기 직전에 유일하게 준 영원한 언약 사도행전 1장 8절을 성취시키는 주인공이 될 때 하나님은 약속의 땅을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을 내가 성취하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고 이것이 하나님의 계획인 줄 알고 오늘부터 그리스도 이름으로 성령 충만 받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계획을 딱 들었더니 하나님이 뭐라고 말했습니까? 모세에게 네가 선 곳은 거룩한 곳이니 너의 신을 벗어라. 결단해라. 세계 복음화의 주역으로 네가 결단하게 된다면 반드시 약속한 그 비밀을, 모든 유업을, 모든 준비된 하나님의 축복을 너에게 부어주리라. 제발 여러분, 우리는 밥 세 끼를 먹기 위해서 태어난 존재가 아닙니다. 그건 소나 돼지나 하는 짓들이에요. 인간은 밥을 먹기 위해서 사는 존재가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기 위하여 태어난 존재입니다. 꼭 명심하세요. 그래서 모세의 사명을 깨달은 이후부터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시겠다라는 거예요. 모세가 하나님의 사명, 하나님의 비밀, 하나님의 계획을 발견하니까 내가 너와 함께하겠다. 이 비밀이에요. 아무에게나 하나님은 함께하지 않아요. 마태복음 28장 20절에도 보니까 부활하신 주님께서 40일 동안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볼지어다 세상 끝나는 날까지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나님의 계획을 발견한 사람에게, 하나님의 계획에 결단한 사람들에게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비밀 잡아야 돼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영원토록 계심이니라 약속하셨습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너희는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으면 너희는 절로 과실을 맺나니. 이렇게 엄청난 하나님의 목적을 발견하게 된 것이에요. 하나님의 목적은 모든 사람들에게 해방을 주는 것이구나. 어떻게 하나님은 그 해방을 주시느냐? 유일한 창세기 3장 15절, 여자의 후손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피 흘림 없이는 이 지구상에 있는 모든 인간은 노예 제도에서, 노예 사상에서, 노예 체질에서, 거지근성에서 빠져나올 수가 없구나. 죄와 사단의 법에 묶여있는 이 상태에서는 인간은 절대 해방을 받을 수가 없구나. 이 해방을 받는 길은 희생 제사를 지내는 것이구나. 그래서 어린 양의 피를 발리는 거예요. 요한복음 1장 29절에 보니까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구약에 그렇게 어린 양 위에 기름을 붓고 피를 흘리게 한 그 주인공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시구나. 그리스도만이 사단의 세력을 꺾을 수 있는 것이구나. 하나님의 축복과 하나님의 응답을 받으려면 사각지대를 발견해야 돼요. 창세기 32장 32절에 보니까 내 민족이 우상숭배에 빠졌다. 이걸 발견하고 내가 가르쳐주지 못해서 그라오니 용서해 주옵소서. 그렇게 고백했고요. 이제는 저들을 가르쳐줄 테니 그렇지 아니하면 생명록 책에서 내 이름을 빼주십시오. 절대적인 메시지가 모세 입에서부터 터져 나왔단 말이지요. 이 말은 자신이 누구인지를 모르고 막연히 신앙생활하면 이렇게 우상숭배하고 저주를 받으며 영원히 죽는 거구나. 소돔과 고모라 땅처럼 멸망받고 노아의 심판처럼 심판을 당하고 바벨론처럼 쌓아놓고 무너진다는구나. 이게 사각지대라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나를 보내신 그 비밀을 발견한다면 너희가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그런데 오늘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지도 않을 뿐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를 보내신 그 비밀도 모른 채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상숭배입니다. 하나님의 비밀을 알지 못하고 교회당만 왔다 갔다 하는 것이 우상숭배라 이 말이에요. 이런 사람을 어떻게 합니까? 다 죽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긴 사람들은 바로 로마서 8장 1절 2절을 보니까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그 이름 속에 있는 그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해방하였음이니라. 요한복음 1장 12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를 주셨고 그 이름 속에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우리 안에 성전 삼으시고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을 하나님의 자녀된 신분 권세로 바뀌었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 자신을 모르고 자꾸만 우리가 육신적인 축복을 추구하는 거예요. 구원받은 성도가 응답 못 받고 있는 것이 사각지대라 이 말이에요. 중요한 말입니다. 진정한 응답이 뭔가? 진정한 응답은 기도가 되어지는 거예요. 기도가 누려지는 거예요. 어떻게? 자녀된 신분 권세로. 문제 앞에, 사건 앞에, 사람 관계 앞에, 가정에서 자녀들 앞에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 아니냐. 예수는 모든 문제를 해결하러 이 땅에 오신 그리스도가 나와 함께 하심으로 문제 끝. 이게 이 답이 나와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살아계신다고 해놓고 여러분이 몸부림을 치는 것은 그건 신앙생활이 아니에요. 그건 믿음의 역사가 아니라 귀신의 역사들이에요. 그래서 오늘날 성도들은 전부 다 기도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알지 못한 채 이 기도원 저 기도원 이 교회 저 교회 예배만 참석하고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이게 우상숭배예요. 그래서 골로새서 3장 1절서부터 6절에 보니까 육체의 정욕을 채우기 위한 것이 우상숭배니라. 이런 사람은 죄와 허물로 죽었던 우리를 살렸음에도 불구하고 세상 풍습을 쫓고 공중권세 잡은 자를 따라 불순종 가운데 역사하는 그의 영을 받아 진노의 자녀더라. 내가 누구인지를 알지 못한 채 신앙생활하면서 기도의 비밀을 못 누리는 것이 사각지대예요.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영원한 하나님의 성령이 나와 함께 하시며 그분은 나를 인도하시고 역사하신다. 그리스도의 이름을 소유한 자는 무엇이든지 기도 속에서 하나님의 역사를 맛보는 것이요. 그리스도라는 그 이름을 가지고 내 심령을 빼앗고 나를 죽이고 나를 멸망케 하며 우리 가정을 파괴하고 우리의 사업장을 멸망시키는 저주의 세력들을 산산이 묶어내어 쫓는 것이다. 우리는 어디를 가나 하나님의 배경을 가지고 하나님의 나라를 가지고 하늘의 군대를 파송시키는 이 시대의 주인공들이요. 우리는 이 세상을 정복해가며 세계복음화의 주역들인 것입니다. 이게 기도요. 하나님의 말씀이 믿어지고 그것을 신앙 고백하는 것이 기도요. 근데 우리는 매일 사단에게만 보고하잖아요. 아버지 하나님 주시옵소서. 뭘 줘? 다 줬는데. 어디까지 줬어요? 당신의 목숨까지. 십자가를 통해서 목숨까지 다 내어놓고 부활해서 이제 성령으로 우리와 영원토록 함께 하시는 것까지 주었는데 또 내놓으라는 거예요. 스타킹이 없어요. 팬티가 없어요. 양말이 없어요. 고무줄이 없어요. 그러니까 늘 육신적 추구하다가 영원한 미래에 대한 것 도전하지도 못하고 밥 먹다가 죽었는데 눈을 떠보니 나는 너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 마태복음 25장을 여러분이 읽어보면 기절할 거예요. 아, 이거 하나님의 계획도 알지 못한 채, 하나님의 방법이 무엇인지도 알지 못한 채, 하나님의 영원한 축복이 무엇인지를 전혀 감지하지 못하고 신앙생활하다가 망가져 버리는 거예요. 오늘부터 정말 여러분이 사각지대에서 빠져나오는 길이 뭐냐? 자녀된 신분 권세 7가지를 가지고 나 자신의 정체성을 회복하기를 축원합니다. 철저하게 하세요. 그 7가지를 가지고 이번 한 주간 계속 그걸 가지고 읽으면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약속의 땅으로 올라가도록 힘을 주십니다. 성령의 역사요. 가장 중요한 또 사각지대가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이 살고 있는 현장. 여러분이 살고 있는 이 현장을 우리 예수님이 뭐라고 말하냐면 세상 공중권세 잡은 자가 장악했다. 바울 사도는 신학자 중에 신학자요, 목회자 중에 목사요. 이 하나님의 가장 비밀을 잘 알고 있는 구약과 신약을 잘 가장 알고 있는 바울 선생은 뭐라고 이 세상을 진단했느냐면 이 세상 신이, 악한 영들이, 이렇게 돼 있어요. 예수님을 가장 가까이 따라다녔던 베드로는 이 세상은 우는 사자와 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여러분이 살고 있는 현장을 그렇게 이야기했고요. 모세는 이 세상을 어떻게 진단했느냐면 혼돈과 공허와 흑암으로 이 세상을 묘사했고, 야고보는 예수님의 씨는 다르지만 한 어머니를 둔 야고보 사도는 뭐라고 말했냐? 여러분의 대적자가 현장을 살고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기독교 신자들이 이 현장에 대한 영적인 상태를 전혀 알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참 심각한 문제예요. 여러분, 인생이 아무리 아무리 노력을 해도 세 가지는 절대 바꿔지지 않는 문제가 있어요. 그 첫 번째가 원죄예요. 창세기 3장 사건. 이건 여러분의 노력으로 공로로 헌신으로 되어지는 게 아니에요. 이 원죄는 사도행전 10장 38절에 완전 인간 영혼이 사단에게 묶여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영혼이 이렇게 딱 줄로 묶여서 이게 잡아당기면 문제 오고, 이쪽 던지면 이쪽 문제 오고, 이렇게 하면 뒤로 문제가 오고, 이런 사건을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의지와 상관없이, 여러분의 생각과 상관없이, 여러분의 헌신과 봉사와 열심과 상관없이 사단에게 묶였다라는 거예요. 요한복음 8장 44절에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 거짓말장이에게 묶여있다. 이게 원죄라는 거예요. 이 원죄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니까 젊은 아이들이 아니면 지극히 작은 유치원생만한 아이들이 삭발을 하고 중이 되는 거예요. 운명이라. 점쟁이한테 찾아가서 왜 당신은 점쟁이가 됐느냐고 말을 하면 자기 의지와 상관없이 귀신이 들어가서 해야 되는 거예요. 이게 원죄예요. 지금 기독교인들은 큰일 났어요. 지금 전혀 알지도 못해요. 이 부분을 모르고 인생을 살면 여지없이 교회 다니면서 막 재앙이 들이닥치는 거예요. 이유도 없이, 잘못도 안 했는데 막을 길이 없을 만큼 심각한 영적 상태가 찾아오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뭐라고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창세기 4장 5절에 예배를 드리고 실패한 가인, 하나님의 권세를 사용하지 않아서 당한 아벨, 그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영적인 그 흑암 세력을 알지 못하니까 창세기 6장의 사람들이 마시고 입고 장가가고 시집가고만 육신적으로만 살다가 네피림이라는 이 흑암이 그 땅을 덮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이 노아 가정 외에는 심판을 받아버린 것이다. 창세기 18장 19절에 보니까 그리스도를 말하는 전도 제자가 10명이 없어서 소돔과 고모라 땅에 멸망이 임한 것이다. 여러분이 살고 있는 이 현장은 공중권세 잡은 자가 완전 장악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가 문제가 발생하면 영적인 사실을 모르니까 우왕좌왕하는 거예요. 어떻게 답을 찾아야 되는지를 모르는 거예요. 이래가지고는 막 기도원으로 돌아다니는 거예요. 금식하면서 물통 들고 있는 거 마저 다 털려버리고 자꾸 문제가 오게 되니까. 여러분, 오늘부터 여러분이 살고 있는 이 땅에서 가는 곳곳마다 흑암 세력을 그리스도 이름으로 무너뜨리십시다. 이게 비밀이요. 여러분, 엘리사가 살고 있는 집을 수많은 군대가 포위해요. 그런데 엘리사가 만일 영적인 비밀을 알지 못한 채 하늘의 군대를 볼 수 없었다면 게하시처럼 입 벌리면서 우리는 죽게 됐다 그러면 죽어버리는 거예요. 염려가 그 사람에게 그대로 찾아오기 때문에. 그래서 욥기 3장 25절에 보니까 내가 염려함으로, 내가 낙심하고 내가 두려워함으로 그 두려움이 내 인생으로 찾아왔구나. 자녀된 신분 권세가 회복됐음에도 불구하고 두려움과 낙심이 찾아올 때마다 흑암 세력을 산산이 무너뜨립시다. 그걸 해야 돼요. 창세기 4장 7절에 보니까 마귀라는 놈이 흑암 세력을 밟고 진행하는지 안 하는지 여러분을 들여다본다고 그랬어요. 문틈 사이로. 영적인 싸움을 안 하면 어떻게 되느냐? 쓸데없이 돌아다녀야 돼요. 그리고 자녀들이 이상해져요. 여러분도 이상하지만 솔직한 말로 여러분, 늘 제가 하는 말 있잖아요. 가족이니까 데리고 사는 거예요. 남 같으면 이미 119에 다 실어가야 돼요. 정신병동으로. 그냥 사는 거예요. 우리는 그냥 살지 맙시다.
원죄부터 가문의 저주부터 흐르는 자범죄들을 그리스도 이름으로 산산이 결박하고 내어 쫓읍시다. 밟아버립시다. 그래서 흑암 세력을 결박하고 지역과 가는 곳곳마다 하늘 군대를 파송합시다. 그래서 1천만 전도 제자를 찾아냅시다. 경제권을 장악합시다. 현장에는 성경에서 우리에게 무엇을 요구하고 계십니까? 믿음을 요구합니다. 고린도전서 1장 18절에 보니까 십자가의 도가, 그리스도가 멸망받는 자들에게는 쪼다같고 미련하게 보이나 구원을 얻은 하나님의 자녀라면 그 십자가의 도가 구원을 얻는 비밀입니다. 그 그리스도가 로마서 1장 16절에 보니까 복음에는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스도 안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노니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람과 같으니라. 비밀 찾아내야 돼요. 하나님께서는 전도에 미련한 곳에다가 하나님의 지혜를 감춰놨다고 말씀했기 때문에 우리는 그 그리스도를 찾아낸 이 시대의 주인공들이기 때문에 현장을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무너뜨리고 나아갑시다. 그래서 하나님은 뭐라 하십니까? 약속의 땅으로 올라가라. 뭐를 버리고? 단장품을 버리고. 제발 꾸미지 마라. 사실적으로 해라. 이게 오늘 본문이에요. 우리가 가는 곳곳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약속의 땅으로 올라가기 위해서는 단장품을 제하라. 믿는 척, 하나님을 아는 척, 느끼는 척, 응답이 있는 척, 하나님을 믿는 척 하지 말고 꾸미지 말고 언약을 따라 진행해라. 출애굽기 3장 7절에 보니까 여호와 하나님께서 내 백성의 고통을 정령히 보고 그들의 부르짖음을 나는 듣고 나는 그들의 우고를 알았다. 그런데 원죄에서 빠져나오는 길을 제시했음에도 불구하고 창세기 3장 15절을 잃어버려서 그들이 지금 430년 동안 노예 생활로 살고 있으니 피의 언약 그걸 알아듣는 모세를 선택해서 희생제물을 드리는 자들은 유월절 어린 양의 피를 바르는 자는 430년 노예에서 빠져나오게 되는 것이다. 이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단장품을 해가지고 뭔가 꾸며서 원죄 문제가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유월절 어린 양의 피 그리스도라는 이름으로 사단의 머리를, 저주의 세력을 무너뜨릴 때 하나님은 역사하는 것입니다. 이걸 지금 하나님은 원하시는 거예요. 33장 5절에 너희는 목이 곧은 백성이라. 못 알아듣는 거예요, 이 말을. 도대체 애굽에서 어떻게 너희가 빠져나왔느냐? 못 알아듣는 거예요. 오히려 애굽에서 우리를 이끌어낸 신이 송아지래요. 그리스도를 깨달은 여러분은 소망이 있고 희망이 있습니다. 어떤 중학교 아이가 목사님, 우리 아빠 우리 엄마 이상해요. 그래요. 왜 이상하냐? 그리스도 이름으로 영적 싸움도 안 하고요. 진짜 이상한 데만 따라다녀요. 그래서 가족이라고 다 구원받는 거 아니다. 택한 자가 있다.
하나님이 그분들을 아직 안 불렀는데 너네 엄마 아버지는 그리스도라는 그 이름의 비밀을 모르는 것이다. 그 이름 속에는 다 있는데 하나님이 그렇게 했다고 하는데도 오감을 통해서 하나님을 느끼려고 하는 미신적 샤머니즘적인 것이 이미 깊이 뿌리 내려서 장아찌로 물들어서 그렇다. 아빠 엄마를 보고 사실적으로 영적 싸움 해줘라. 물 빠지면 된다. 기다려줘라. 그랬습니다. 오늘날에 여러분, 이 문제가 보통 심각한 문제가 아니에요. 단장품을 제하기는커녕 신학 공부를 또 해요. 신학자가 되고, 그래서 또 나름대로 목회자도 해요. 그리고 신학교도 가요. 어설픈 신학을 가지고 이제는 또 잣대를 재는 거예요. 하나님을. 아니 그냥 창세기 3장 15절 여자의 후손이 뱀 대가리를 밟아라! 하나님이 말씀이 그랬으면 밟으면 될 텐데 안 해요. 너의 가정을 침투하는 악한 영의 세력을 그리스도 이름으로 결박하여 내어 쫓으라! 하면 되는데 안 해요. 그래도 그렇지. 뭔가 신학적으로 뭔가 뜻이 있을 거야. 이게 목이 굳은 백성이에요. 내가 신학도 했고 우리 삼촌이 목사요! 이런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현장 가보면. 그 그리스도라는 그 이름 속에는 예수는 바로 우리를 구원시켜 주신 것이지만 그 예수를 믿는 우리들에게는 그리스도라는 무기를 주신 것입니다. 그걸 사용하지 아니하니까 전도제자들이 되지 못하고 현장에서 이기지 못하고 철저하게 얻어맞다가 귀신 들려 바알세불에게 힘입고 악한 영의 지배를 받은 오늘날의 사이비 이단 종교 집단들에게 안수를 받으면서 그들에게 모든 것을 퍼다 주는 거예요. 지금 구원받지 못하고 목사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시아버지하고 붙어서 애난 다말이 의롭습니까? 유다가 의롭습니까? 잘 알아들어야 돼요. 여리고 성 안에 그렇게 수많은 거룩한 사람이 많은데도 불구하고 기생 라합을 하나님은 부르셨습니다. 당신의 방법을 알고 있는 사람, 당신의 비밀을 소유한 사람은 망하지 않습니다. 우리아 군대 장관을 하나님이 축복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다윗을 축복하셨습니다. 이게 복음입니다. 여러분, 정말 속지 마세요. 그래서 인생들이 아무리 노력해도 세 가지는 절대 바꿀 수 없는 이 엄청난 문제가 걸렸음에도 불구하고 자꾸만 꾸미려고 그래요. 단장품으로 자꾸 여러분을 뒤집어 쓰면 어떻게 되느냐? 그게 흑암이요. 그게 광명한 천사로 가장하여 고린도후서 11장 14절에 그것이 세상 풍습 속에 문화 속에 파고 들어가 버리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3장 8절에 보니까 그리스도가 오시면 마귀의 일을 멸하러 하심이니라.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시면 하나님 만나는 길을 제시해 놓은 것이니라. 그리스도가 오신 것은 우리의 모든 저주를 끊으셨음이니라. 끝나버린 거예요. 자기 자신이 우상에 빠져 있는지도 몰라요. 우상이 뭔지를 몰라요. 우상이 뭐냐? 신분과 운명을 바꾸지 않는 게 우상이에요.
성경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을 받았다고 이야기합니다. 그 하나님의 형상이 언제 무너졌느냐? 창세기 3장 사건을 통해서 무너졌어요. 그래서 창세기 3장 사건을 통해서 무너진 인간은 유일하게 구원받는 길은 창세기 3장 15절 여자의 후손 그리스도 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 그리스도를 가지고 뱀의 대가리를 밟을 때 우리는 승리하게 되는 것입니다. 제발 속지 마세요. 여러분, 인간이 원죄 문제를 해결하지 못해서 운명대로 살아가야 될 그 인생들에게 그리스도를 집어넣어서 바로 신분과 운명을 바꿔준다면 하나님은 이 땅을 회복시켜 주실 뿐 아니라 약속의 땅으로 올라가라고 하나님은 명하실 것입니다. 반드시 하나님의 약속은 하나님이 지켜주십니다. 약속하셨습니다. 땅끝까지 이르러 되어지는 하나님의 축복을 우리 예수사랑 모든 가족들이 회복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땅에 참으로 우상이 난무하고 그리스도라는 그 이름의 답도 없이 교회당 마당만 밟을 뿐인 인생들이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하나님, 모든 성도들에게 성령의 능력을 주사 그리스도라는 그 이름을 가지고 입이 열려지게 하옵시고 마음과 생각이 열려지게 하옵시고 신분과 운명을 바꾸는 자들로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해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